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주안역, 간석역 중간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 소개합니다. 바로 앞에 대로변 위치했고요. 여기 지상 일 층, 지하 주차장, 차단기 다 있습니다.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요. 아파트 매물이어서 추천 매물입니다. 가격도 착하게 나왔습니다. 이제 실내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주안역, 간석역 중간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 소개합니다. 대로변에 위치했고요. 주안역 팔 분, 간석역 팔 분 거리 위치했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깔끔하고요. 앞으로 막힌 곳도 없습니다. 네, 일단 입구부터 보겠습니다. 입구 이렇게 길죠. 입구 공간이 길고 신발장도 한 칸 반 넓게 있습니다. 저기 중문, 이연동 중문 있고요. 일가소동 스위치 있습니다. 한번 열면은 왼쪽에 첫 번째 저기 큰 방입니다. 큰 방, 옷장에 들어오면 열두 자 정도 옷장 들어오고요. 침실로 쓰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바닥은 폴리싱 타일 있었고요. 화장실, 화장실 하나지만 화장실 하나 사이즈가 꽤 넉넉합니다. 깨끗하고 복도 넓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이쪽에 작은 방, 작은 방은 저기 복도 쪽과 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. 저기 두 번째 작은 방, 저기 세탁실 연결되어 있고요. 보시면 폭 사이즈 넓어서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. 거실 공간인데요. 거실 방향이 대로변 방향이고요. 이쪽이 옷장이, 아, 죄송합니다. 넓은 소파 왼쪽에 두시고 오른쪽에 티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파 놓으실 경우에 사, 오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. 지금 보시면 지금 바로 앞에 대로변이죠. 저기 왼쪽으로 주안역, 오른쪽으로 간석역, 앞에 석암 지하차도 이렇게 있습니다. 바로 넘어가면 육교도 있고요. 홈플러스 있고 석바위시장도 십 분 안쪽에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. 쪽에 수납 공간 길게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해서 주방용품은 웬만하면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역, 간석역 중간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